동동이들, 정말 좋아하는 동동이들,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. 저는 오늘은 한 손가락으로 솔로 쇼다운 일 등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가시죠. Let's go! Go go! 자, 갑시다.
Stand back. Trained professional here.
어, 처음부터 두 개야. Nice.
That's a felony.
Nice! Yes! 날려먹기. 와! 와!
Stupid suit.
죄송해, 죄송해요. 누나! 누님!
Ivan Dynamite. Stupid suit.
아, 누님! 누님! 안 돼. 아, 살려주세요. 아, 아, 아!
I was a trombone player.
와, 되게 아깝네. 아이씨. 셀리 불. 이게 웬 말이냐고. 갑시다.
Stand back. Trained professional here.
빨리 가야 돼. 빨리, 여기 세 개째 있는 거 같거든요.
Rule violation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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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야, 야, 안 돼. 안 돼. 아이씨.
I'm gonna have
아, 이번에는 욕심 버릴 거예요. 욕심 버릴게요.
ready for duty.
요 두 개만 먹도록 할게요. 야, 펭귄. 펭귄아. 아, 펭귄아. 펭귄 너 일로와. 일로와, 알아? 일로와. 와, 잡았어. 펭귄 잡았고요. 나이스입니다. 나 소리 끄고 할까봐요. 소리 끄고 그냥 진지하게. 오, 좋아. 해보자고. 좋고, 먹고. 먹었어. 먹었는데? 요번에 세 번째. 아, 나이스.
아, 오, 너, 너 이리 와, 이리 와. 일로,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, 일로. 또 땡겨버리기. 저허. 나이스. 와, 여섯 개. 이건 무조건 일 등이다. 일 등이에요. Nice, nice. Nice. 좋다. 아, 이번에는, 어, 쟤 뭐야. 일 등. 어, 뭐야. 너 뭐냐? 분신이냐? 어! 아, 거기였는데, 이거, 까비. 아, 어, 이거 왜 어렵냐. 어, 까비다. 아. 자, 이번에는 상자 까고, 까고 마, 마무리 할게요. 너무 어렵다. 자, 에드거, 엘프리모 안 나네. 브로까지 좋습니다. 아, 내가 다음번에는 꼭 일 등하고 만다. 한 번은. 한 번 일 등 하겠지. 어, 이 등까지 했으니까 너무 까비였는데, 지금 버즈 일 레벨, 일 레벨이에요. 일 레벨, 일, 일 레벨인데도 이 등까지 올라왔, 왔단 말이죠. 아, 셸리 누나 무서워. 셸리 개 무서워. 셸리 무서워요. 나 동네에 오늘 브롤스타즈 한번 일 등 하기 콘텐츠는 실패했지만 다음번에 또 기회가 있다면 한번 일 등 해보겠습니다. 이거 오기 생겨서 또 콘텐츠로 나올 것 같긴 하네요. 네, 동네들 오늘 콘텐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저는 또 다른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동네들 안녕 동바이 유바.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. 그럼 안녕 동바이 유바. 빠이빠이 안녕. 안녕 동바이.